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볼 주제는 불교 신자, 특히 스님들이 아끼는 침향 염주입니다. 왜 많은 분들이 침향 염주를 최고의 선물로 생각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침향은 예로부터 귀한 향으로 여겨졌죠. 단순한 액세서리를 넘어 불교 수행과 의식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첫째, 정신적인 안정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침향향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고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명상할 때 침향향을 맡으면 집중력이 높아지고 깊은 이완 상태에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 신기하죠? 둘째, 공간을 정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 침향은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좋은 기운을 불러들인다고 믿어져 액운을 막는 부적으로도 사용됩니다. 침향 염주 하나 있으면 든든하겠죠? 셋째, 불교적인 의미가 깊습니다. 침향은 열반의 향기로 숭배받는데요. 불교의 궁극적인 목표인 열반에 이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향을 맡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깨달음에 더 가까워진다고 하니 의미가 남다르죠. 넷째, 기도와 염송의 도구로 사용됩니다. 침향 염주는 만트라나 불경을 외울 때 사용되는데 108개의 염주알은 인간의 108가지 번뇌를 상징한다고 해요. 염주를 굴리면서 기도하는 행위는 번뇌를 없애고 깨달음을 얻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다섯째, 삼보에 대한 존경을 표하는 데 사용됩니다. 귀한 향인 침향은 불교 의식에서 삼보불, 법, 승에 대한 존경을 나타내는 데 쓰입니다. 예불이나 개막식 같은 중요한 의식에서 침향을 공물로 바치는 것은 최고의 숭배를 의미한다고 하네요. 여섯째, 경전에도 등장하는 귀한 존재입니다. 침향은 불교 경전에도 언급될 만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화경 같은 경전에서는 침향의 가치를 강조하며 수행자가 침향을 통해 천상의 향기를 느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침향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스님들이 침향 염주를 갈아서 물에 타 마시는 치료법을 사용하기도 했다고 하니 놀랍죠. 서울 강남역 청담인한의원 한의학 박사 안상원 원장님은 침향의 나라 베트남에서 침향, 침향 오일을 연구하고 귀국하셨는데요. 베트남산 자연산 침향 개미침향으로 만든 108염주, 팔찌, 펜던트, 원뿔향, 100% 침향 오일 등을 직접 선별하여 추천, 판매하고 계십니다. 자연산 침향 개미침향으로 수제작된 불교 108염주는 팔목에 착용하고 다니거나 불공을 드릴 때 손으로 만져주면 체온에 의해 은은한 침향의 향기가 올라오며 심신 안정 및 정신 집중의 효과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 구입은 서울 강남역 청담인한의원, 믿고 구입이 가능한 최고의 침향 제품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스님, 불교 신도분들에게 최고의 선물이 되겠죠. 네이버와 쿠팡에서 안상원 침향 검색하시면 온라인 구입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불교 신자들이 침향 염주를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신적인 안정, 불교적인 의미, 건강상의 이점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